세월이 흘러 어느새 나이가 듭니다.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하나의 큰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어떻게 노년의 외로움을 견디며 적응해 나갈 것인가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주변에 친구가 하나도 없는데도 매일매일을 잘 살아갑니다. 마음이 강하고 삶에 대한 이상을 품고 있는 이런 사람들은 정말 존경스러울 정도입니다. 혼자 있는 것이 좋은 이유를 깨닫게 되죠. 친구가 없는 사람들은 보통 세 가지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우수한 품성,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는 능력, 그리고 자기만의 세계를 충분히 누릴 줄 압니다. 사람은 나이를 먹으며 독립적인 능력을 갖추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됩니다. 왜냐하면 결국 시간이 지나면 주변의 친구와 친척들은 점점 줄어들게 마련입니다. 부모님은 점차 나이가 들거나 이미 세상을 떠났고 형제자매들도 각자 가정을 꾸려 함께할 시간이 적어지게 됩니다. 예전의 전우, 옛 동료, 옛 친구들도 연말에나 겨우 한두 번 만날 정도로 시간이 지나면 점점 연락이 뜸해집니다. 그래서 노년에 접어들면 스스로 외로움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게 됩니다. 독립적인 생활은 결코 즐거움이 부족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면을 더욱 평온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웃장 선생님은 늘 활기차고 기품 있는 모습으로 나타나곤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좋은 마음가짐을 유지하는지 물어보면 그는 평소 혼자 있을 때면 늘 차 한 잔과 책 한 권을 벗삼아 고전의 지혜를 배우고 자신의 정신 세계를 풍요롭게 한다고 말합니다. 기분이 좋지 않을 때는 혼자 공원의 나무 그늘이 드리운 길을 산책하면서 새 소리를 들으며 마음을 상쾌하게 만들곤 합니다. 그는 혼자 있는 삶의 방식을 점점 더 즐기게 되었고 마음은 더욱 차분해지며 성격도 차츰 온화해졌다고 합니다. 그의 정신 세계는 확연히 높은 경지에 도달한 것처럼 보입니다. 마음이 강하고 철저히 자기관리를 하며 깊은 수양을 갖춘 사람입니다. 나이가 들었을 때 만약 주변에 친구 하나 없더라도 외로움을 느끼지 않고 유유자적하게 자신의 삶을 즐길 수 있다면 당신은 내면이 무척 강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사람들은 외로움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외로움에 적응할 수 있는 사람은 심리적으로 매우 강하며 극도로 자기관리 능력이 뛰어난 사람입니다. 그들의 일상은 목표와 계획이 있어 그저 하루를 무의미하게 보내지 않습니다. 제 친구의 언니는 올해 육십 대 초반으로 혼자 살고 계신데 매일 충실하고 열정적으로 살아갑니다. 매주 계획을 세우고 연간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친구가 많지만 모두 그저 함께 어울려 먹고 마시며 즐기기 위한 친구들이고 사실상 그들의 정신 세계는 공허합니다. 자기관리가 뛰어난 사람들은 친구 수에 연연하지 않으며 모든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자기 일을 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친구가 많다고 해서 항상 좋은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생활 리듬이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친구가 적다면 오히려 개인 생활에 집중하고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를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셋째, 자신의 능력에 자신감을 가지고 스스로 남은 인생을 잘 보낼 수 있습니다. 퇴직 후 친구가 별로 없고 외로워 보이는 사람들도 사실은 강한 자부심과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은 결코 타인에게 의지하지 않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삶을 잘 살아갑니다. 저는 예전에 이런 친구를 한 명 알게 되었습니다. 퇴직 후 그는 늘 혼자 다니며 광장에서 사람들이 춤을 출 때도 자신만의 공간을 찾아 책을 읽고 차를 마시며 태극권을 즐기고 가끔씩은 여행을 떠나 자연의 아름다움을 감상하곤 했습니다. 외형적으로 그는 매우 외로워 보였지만 사실은 그의 내면에는 대단한 힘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그는 지역에서 유명한 대학의 은퇴 교수였으며 매달 연금 이만 원을 넘고 과거의 저축도 풍족하여 경제적으로 완전히 독립된 상태였습니다. 은퇴 후에도 많은 사람들이 강연에 초대하거나 기업들이 고액의 기술 자문을 요청했지만 그는 모두 거절했습니다. 그는 은퇴 후 조용히 혼자 삶을 즐기고 싶어 했고 다시는 직장에서의 다툼에 얽히고 싶지 않았습니다. 명예와 부에 초연해진 그는 내면의 부유함을 얻었습니다. 백세를 산 양현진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한마디가 마음을 울렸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굴곡을 갈망했으나 결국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풍경은 바로 내면의 평온함과 여유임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외부의 인정을 갈망했으나 마침내 세상이 나만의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내면의 평온함과 여유는 세월의 축적이며 나이의 수양입니다. 만약 생활 속에서 혼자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된다면 그들을 절대 얕보지 마십시오. 그들은 모두 뛰어난 사람들입니다. 우리 모두는 결국 늙어가며 이 세상에서 영원히 남을 수 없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혼자 있는 법을 배우고 독립적인 삶을 즐기며 이를 통해 노년을 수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면의 평온함과 여유를 갖추십시오. 팔십 대 노인들은 자녀와 함께 살지 않고 독립적으로 체면 있게 노년을 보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생각해 봅니다. 저의 이웃인 이모님은 팔십오 세가 되셨습니다. 온화한 성격에 사람을 친절하게 대하시는 분이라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칠 때마다 따뜻한 인사를 건네주십니다. 그녀는 다정하고 친절한 성품으로 아파트 주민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삼 년 전 남편이 세상을 떠난 이후로 계속 혼자 사셨고 가사 도우미도 두지 않으며 자녀들과도 함께 살지 않으십니다. 어느 날 이모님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여쭤봤습니다.
이렇게 큰 나이에 혼자 사는 게 외롭지 않으세요? 왜 자녀들과 함께 살지 않으시는 건가요?
그러자 이모님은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속마음을 털어놓으셨습니다.
내 자녀 중 막내도 쉰 살이 넘어서 이제 할아버지가 됐어요. 제 아이들 중 두 딸과 한 아들은 각자 가정이 있고 모두 일하며 손주들까지 돌보느라 바빠요. 내가 나이 들어 그들에게 가봐야 도와주기는커녕 짐만 될 거예요. 또 내가 이 나이에 가진 생활 습관과 취미가 아이들과 다르니 같이 있으면 자유롭지도 못하죠. 지금 내 건강은 좋고 약간의 작은 병도 있지만 약을 잘 챙겨 먹으면 문제 없어요. 혼자 사는 건 자녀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나 또한 조용함을 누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나이에 접어들면 내면의 평온과 안정을 추구하게 됩니다. 아이들과 함께 있으면 시끌벅적하긴 하지만 내가 원하는 삶의 방식은 아니에요.
이모님과의 대화는 그야말로 큰 즐거움이었고 자녀들을 생각해 주는 모습에서 원망 한마디 없이 온화함과 평온이 넘쳐나는 것을 보니 훌륭한 가정교육을 받으신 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모님이 독거 생활을 원한다고 해서 자녀들이 그렇게 쉽게 허락했을까요? 이모님은 처음에 자녀들이 반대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녀들은 곁에서 보살피기 편하게 모시고 싶어 했지만 결국 제가 거절했어요. 그 후로는 매일 일정 시간 가사 도우미가 와서 집안일을 도와주기로 모두 합의했습니다. 밥은 제가 직접 하고 매일 저녁 여덟 시에 자녀들과 정기적으로 영상통화를 하고 주말마다 자녀들이 서울에서 돌아와 함께 주말을 보냅니다. 이렇게 우리는 서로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너무 멀리 떨어지지도 않아서 모두에게 좋습니다. 이모님은 연금도 있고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고 자녀들도 모두 훌륭하게 성장해 나를 부양할 필요도 없으니 내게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이라고 하십니다. 이모님은 특히 자율성이 강한 분으로 매일의 생활이 매우 규칙적입니다. 몇 시에 일어나고 몇 시에 산책하며 몇 시에 약을 먹고 차를 마시는 시간까지 상세히 계획하여 하나하나 꼼꼼하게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모님은 하루하루를 매우 충실하게 보내십니다. 사회가 발전하면서 인구 고령화 문제가 더욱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사 세대가 함께 사는 가정도 흔하지만 이모님처럼 혼자서 자립하여 살아가는 분은 매우 드뭅니다. 소크라테스와 세팔로스가 노년에 대한 문제를 논할 때 세팔로스는 우리 노인들이 세상을 만났을 때 나는 그들이 대부분 긴 한숨을 내쉬며 더 이상 인생의 즐거움은 없다고 말하는 것을 자주 들었다. 저 또한 나이가 들며 그런 일들에서 벗어나 평온함을 선택했습니다. 사실 그런 한숨과 친척에 대한 불만은 나이가 아닌 사람의 심리와 성격에서 비롯됩니다. 만약 한 사람이 본래 평온하고 행복한 성격을 타고났다면 그는 노화의 압박을 거의 느끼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성격이 그렇지 않다면 나이와 상관없이 자신에게 짐이 될 것입니다. 사실 소크라테스는 세팔로스가 노년을 평온하게 맞이할 수 있었던 또 다른 이유가 충분한 금전적 여유였다고 덧붙였습니다. 세팔로스는 노년을 보내기에 충분한 재산이 있었기에 자유롭고 체면 있게 노년을 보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떤 노인들은 자녀들과 함께 살면서 며느리의 눈치를 보거나 세대 차이로 인해 자녀들과 다투기도 합니다. 또한 병석에 오래 눕게 되면 자녀들에게 어려움을 주기도 합니다. 따라서 조건이 된다면 독립적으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전통적 미덕의 영향을 받은 대부분의 자녀들은 여전히 부모님에게 효도를 다하며 그들의 어려움을 이해합니다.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면 여러 가지 불편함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모님처럼 삶을 투철하게 이해하고 자립적으로 살아가는 노인들은 그야말로 지혜로운 분들입니다. 우리 모두는 결국 늙어가며 이 주제는 누구나 피해 갈 수 없는 것이며 결국 마주해야 할 순간이 오게 됩니다. 따라서 노년의 나를 어떻게 맞이할지 고민하고 젊을 때부터 평탄한 길을 닦아 스스로를 위한 노후 자금을 마련하고 좋은 마음가짐과 건강한 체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평온하고 당당하게 노년의 문을 넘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내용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 콘텐츠를 좋아하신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앞으로의 좋은 콘텐츠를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좋아요와 공유도 환영합니다. 건강은 평생의 과제이며 노년의 시간 속에서 활력과 행복을 유지하며 다음 시간에 다시 뵙기를 기대합니다. 제가 다음에 여러분과 나누고자 하는 주제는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에서 자주 발생하는 갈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회가 발전하면서 부모와 자녀 간의 거리가 멀어지고 때로는 서로를 이해하는 일이 쉽지 않은데요. 자녀가 우리를 존중하지 않고 무시하는 상황이 발생할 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자녀가 당신을 존중하지 않고 무시할 때 화를 내지 말고 설명하려 들지 마세요. 여섯 글자면 충분합니다. 가정은 모든 사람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가족 안에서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는 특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사회가 발전함에 따라 많은 가정에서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중 일부는 조정하기 어려운 갈등일 수도 있습니다. 자녀가 당신을 존중하지 않고 무시할 때 부모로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투명한 인간이라는 책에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자녀가 독립할수록 부모는 외로워집니다. 그렇다 해도 부모는 여전히 이해심을 배우며 언제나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난 괜찮아. 신경 쓰지 말고 너 할 일 해라.
세월이 흘러 자녀들은 점점 성장하고 우리와의 거리는 점점 멀어지며 때로는 무례하고 멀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변화를 마주했을 때 우리 마음속에는 상실감, 혼란, 심지어 불만이 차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화내지 말고 설명하려 들지 마세요. 여섯 글자만 기억하세요. 화내지 말고 감정을 다스리며 미소로 넘기기. 자녀가 당신을 존중하지 않고 무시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감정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분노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으며 오히려 자녀와의 감정을 상하게 합니다. 따뜻한 마음과 사랑이 자녀의 반항심을 녹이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김 교수님이 이전에 수업 중 겪은 일을 공유한 것이 생각납니다. 한 수업이 막 시작되었을 때 교실 앞줄에 앉은 여학생이 계속 책을 내리치며 소음을 일으켰고 잠시 후에는 큰 소리로 기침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김 교수님은 가장 쉬운 방법이 크게 소리를 지르고 나가라고 할 수도 있었지만 그는 최대한의 선의로 학생을 이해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약을 타서 그녀에게 건네주며 몸 건강에 신경 쓰라고 했습니다. 이후 남은 시간 동안 모든 것이 평온을 되찾았습니다. 나폴레옹은 자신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 성을 정복할 수 있는 장군보다 위대하다고 말했습니다. 감정을 안정시키는 사람은 자녀와의 갈등과 마찰을 줄일 수 있을 뿐 아니라 문제를 더 잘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녀가 부모를 존중하고 효도하기를 원한다면 먼저 자신의 성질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세요. 어느 순간에도 감정의 노예가 되지 마십시오. 평온을 가족에게 남기고 옳고 그름은 시간에 맡기세요. 가정이 화목해야 만사가 순조로워집니다. 프랭클린은 논쟁이란 사람들이 하는 게임이지만 그 어떤 승자도 없는 기이한 게임이라고 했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외부인에게는 친절하지만 가까운 사람들에게는 인내심이 부족합니다. 특히 부모와 자녀 사이에서 화를 참지 못하고 다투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간이 지나며 이러한 다툼으로 인해 자녀는 점차 말수가 줄고 부모에게 마음을 완전히 닫게 됩니다. 일부 부모는 자녀에게 너무 엄격해 실수조차 허용하지 않고 어떤 결정도 내리지 못하게 합니다. 자녀가 반항적인 태도를 보이면 그들은 종종 더 극단적인 방식으로 반발하며 이렇게 되면 갈등이 더욱 심화됩니다. 부모로서 자녀가 당신을 존중하지 않고 무시할 때 객관적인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자신의 잘못이 있다면 먼저 인정하고 자녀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십시오. 자녀가 잘못한 경우에도 권위로 억압하지 마세요. 그렇게 해야만 자녀가 스스로 성찰하게 할 수 있습니다. 프랑스 작가 모로아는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두 사람이 같은 생각, 같은 판단, 같은 욕망을 가진다는 것은 가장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그것은 불가능할 뿐 아니라 바람직하지도 않습니다.
많은 경우 부모와 자녀 간의 갈등은 누구의 잘못 때문이 아닙니다. 세대마다 다른 생활 습관과 각기 다른 책임을 짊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가 부모와 자녀 사이의 세대 차이의 근원이 되어 두 세대가 관점에서 일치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젊은이들은 어리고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종종 부모의 가르침을 무시하고 미성숙해 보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사람은 연령 증가에 따라 점점 더 고집스럽고 잔소리가 많아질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조금 더 포용하고 이해하며 스스로를 절제하고 자녀의 반박 욕구를 존중하면서 편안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부모의 깨달음에서 말하듯이 우리는 점차 자녀의 필요를 맞추는 아버지나 어머니로 변해야 합니다. 자녀가 성장하고 우리가 나이가 들면 자녀의 생활이 쉽지 않음을 이해하고 자녀의 부정적 감정을 받아들이고 가볍게 여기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자녀와의 사소한 문제에 얽매이는 대신 우리 자신의 여생을 즐기는 데 집중하며 자신의 감정과 몸을 잘 돌보아 노후 생활을 준비하는 것이 지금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셋의 어려움, 입을 지키고 문을 닫고 살기. 쇼펜하우어는 인생의 지혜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사적인 일을 비밀로 여겨야 하며 가까운 친구들이 직접 볼 수 없는 일은 그들에게 알리지 말아야 합니다. 누구의 집안에나 약간의 문제가 있으며 다른 사람들은 이를 동정하기보다는 사적으로 웃음거리로 삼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자녀의 귀에 들어가면 가족 간의 갈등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일부 자녀는 겉으로는 방종하고 부모를 존중하지 않는 태도를 보일지라도 그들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부모의 인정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부모로서 우리는 너그러운 마음을 보여야 하며 가족 내의 갈등은 가족 내부에서 해결해야 하며 자녀의 부족함을 다른 사람 앞에서 지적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가족 안에는 이해심을 가지고 외부에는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며 자녀와의 관계가 어떠하든 외부에서는 자녀의 자존심을 지켜줘야 합니다. 가족은 또한 보호소와 같으므로 가정의 평화와 안정을 위해 가정의 비밀을 지켜야 하며 가족 간 서로를 보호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만 하루하루가 더 나아질 수 있습니다. 이 책에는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가 점점 멀어지는 작별의 여정이자 소중히 여길 수밖에 없는 수행의 과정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는 자녀의 성장 과정일 뿐만 아니라 부모의 성장 과정이기도 합니다. 진정으로 화목한 가정은 불필요한 다툼과 갈등에 시간을 허비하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지혜로운 부모는 자녀의 무례함과 거리감을 마주했을 때 화내지 않고 다투지 않으며 강요하지 않습니다. 아버지의 그릇과 어머니의 감정은 자녀의 미래와 가정의 번영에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 모두가 더 많은 이해와 포용을 갖고 더 적은 책망과 불평을 하며 따뜻하고 행복한 가정을 함께 꾸려 나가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콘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멋진 콘텐츠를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좋아요와 공유도 환영합니다. 건강은 평생의 과제입니다. 우리 함께 황혼의 시절에도 활력과 행복을 유지합시다. 다음 회차에서 만나요.